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우마 한번 잡아 드릴 거예요. 자, 우마가 아직지만 어디에 있죠? 바로 바이낸스와 빗썸 내에서도 지금 정말로 잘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바이낸스 내에서 제가 먼저 봐드릴 건데, 우선 우마가 오늘 26% 이상 정말 엄청난 펌핑 나고 있고, 우마가 1월달에 정말 엄청난 펌핑 한번 더 나왔었죠. 지금 단기간 거의 400% 가까운 엄청난 펌핑 보여주고 있었고, 이때 이 Oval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대출 관련된 그리고 금액을 굉장히 좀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이 프로젝트로 인해서 정말 엄청난 관심 끌었었고, DeFi 비롯해서 정말 많은 테마가 이 우마에 엮였기 때문에 단기간 400% 펌핑했어요. 물론 그 이후에 지금 이렇다 뚜렷한 성과가 안 나다 보니까 지금 많이 하방을 했지만 지금 다시 오늘 한번 엄청난 펌핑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보시면 진폭이 굉장히 크다고 나와요. 이 말은 지금 20% 펌핑 나오자마자 이 물량을 다 던져버리고 있다 말하고 있는 거고, 물론 지금 아쉽지만 지금 어디에요? 지금 바이낸스에서도 상승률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우마가 도대체 어떠한 코인인지, 첫 번째 우마가 어떠한 코인인지, 두 번째 우마가 어떤 호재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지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께서는 어떤 글 해주시면 되세요. 지금처럼 여러분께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마의 트위터에 먼저 가보면 이런 글이 먼저 게시가 돼요. 자, 기코인과 지금 온스랩 통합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가요? 자, 자세한 내용은 최신 블로그 게시물을 먼저 읽어보라. 지금 대놓고 한번 말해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 기코인은 자, 오스냅과 지금 통합을 했다고 대놓고 한번 말해주면서 거기에 누가 엮여있다? 바로 우마가 엮여있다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중요한 건 전 이거 같아요. 보시면 자, 지금 이거 베이스거든요. 자, 주요 하이라이트, 뉴스, 이벤트 요약을 먼저 살펴보세요. 자, 베이스가 지난 7일 동안의 생태계인데 그중에서 가장 뛰어난 베이스 프로젝트가 누구다? 바로 그중 하나가 바로 우마가 지금 들어가 있다고 대놓고 한번 말해주면서 이 우마가 오히려 지금 이 베이스 생태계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우마 한번 잡아드릴 때, 왜냐 이 베이스 생태계에 있는 코인들이 정말 중요하다고 잡아드렸어요. 어떻게 한번 잡아드렸냐? 자, 보시죠. 제가 3월달, 4월달부터 자, 오늘은 디파이 라마 기준 상위권 TVL 10개 코인 리스트인데 여기서 눈여겨볼 게 뭐예요? 바로 베이스 기반 네트워크 TVL이 지금 최근에 한 달간 몇 프로? 약 116% 폭등이 발생했고, 비트코인 네트워크 또한 지금 60% 이상 상승이 발생했다. 근데 비트코인을 뛰어넘은 게 누구다? 바로 베이스였고, 자, 2월달 중순부터 3월달 초까지는 인공지능 테마, 자, 그리고 3월달 중순부터 4월달 초까지는 RW 테마가 정말 강세를 보여줬었는데, 그럼 4월달 말부터 지금 5월달까지 제가 어떤 테마 한번 주목을 해보라 그랬어요. 바로 여러분께서 이 베이스 기반의 체인들 한번 주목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 중에서도 제가 우마 한번 콕 집어서 한번 잡아드렸었고, 또한 많은 분들이 문의주셨던 게 이 텔레그램 방이었거든요. 이거 혹시 어떻게 입장하냐, 혹시 링크 받아볼 수 있냐 하셨는데, 자, 저희가 링크를 보통 어디다 그냥 무료로 올려드리냐. 자, 제 영상이거든요. 이렇게 레이븐이라든지 여러분께서 종목 검색하시면 나오신 건데, 자, 우선 제 영상을 클릭하시면 어떤 게 먼저 나오냐, 딱 클릭하실 때 지금 이 좋아요 밑에 이게 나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조회수라든지 제목, 제가 태그 달아둔 거 해가지고 여기서 더보기란 게 나와요. 이 더보기를 여러분께서 클릭하시면 지금 어떤 게 나온다? 지금 이렇게 제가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링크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이렇게 입장 요청이 바로 뜨시는 거고, 저희가 지금처럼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 위에도 있죠. 010 061-9-8548 지금처럼 이렇게 복구 딱 두 글자 문자로 먼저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와 번호 확인 후 바로 입장승인 도와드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가 입장했을 텐데 이렇게 중현님처럼 저희가 번호가 확인됐다 그러면 바로 채널에 추가 이렇게 바로 한번 해드리는 거고, 저희가 사칭 및 광고 아예 금품요구를 방지하기 위함이고, 저희 레퍼럴,금전적요구 하지 않습니다. 또한 사칭에 먼저 주의해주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도 이렇게 이거 외에도 오늘 제가 어떻게 글을 몇 가지 써드렸냐, 여러분께서 보시면 비트코인 관련된 뉴스들 그리고 지금 현재 주목을 해봐야 되는 테마들까지 여러분께서 출근하실 때 정말로 이제 하루에 5분에서 10분 정도 읽어보시면 도움되는 뉴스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이제 비트코인 말고도 여러분께서 지금 시장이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시장 또 도망칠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정말로 시장 조금 더 집중하면서 아, 내가 이 종목을 좀 잡고 있어야지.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 1월달에서 3월달에는 인공지능 테마. 자, 그리고 이제 3월달 중순에서 4월달까지는 RWA. 자, 그러면 앞으로 상반기는 어떤 테마가 잡아가냐는 거예요. 저는 그 중에서도 이 베이스 기반의 테마들을 한 번쯤은 주목을 해볼 만하다. 여러분께서 이러한 정보들 어디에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서 확인 가능하시니까 까먹지 마시고 정말 무료로 저희 구독자님, 저희 시청자님들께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우마를 조금 더 함께 살펴본다면, 자, 지금 OUB 기회는 대출 프로토콜, 오라클 인프라 및 DeFi 사용자에 의해 창출됩니다. 자, 그러나 그들 중 어느 누구도 자신이 창출한 OUB 수익을 먼저 받지 못하고 있다. 자, 모든 것이 지금 어디로? MEV 공급망으로 이동할 거고 그것이 공짜인가 물어보고 있는 건데, 자, 지금 청산은 DeFi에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이미 망가졌다고 나오는 건데 이걸 지금 우마가 되돌리면서 지금 얘네가 이용하는 프로젝트를 이용하고 있는 고객들 그리고 얘네를 이용하고 있는 지금 사람들에게 지금 이거 혜택을 누려주겠다고 혜택을 나눠주겠다고 지금 대놓고 한번 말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 굉장히 좀 중요한 호재인 거고, 자, 그러면 우마가 이제 호재들이 있는 거 알았어요. DeFi 업데이트라든지 다시 한번 이 Oval 관련된 프로젝트를 다시 한번 진행하고 있는 거 다들 아셨을 겁니다. 그럴 때 그러면 얘가 어떤 종목인지 먼저 알아야겠죠. 자, 우마는 이 optimistic oracle 및 데이터 중재 시스템입니다. 자, 보시면 우마 프로토콜은 optimistic oracle 및 데이터의 중재 시스템입니다. 자, 우마의 오라클 시스템은 뭐 cross-chain 그리고 보험 프로토콜, 뭐 파생 상품 및 예측 시장. 여기서 좀 어떤 게 꼈어요? 지금 바로 대출. 자, 그리고 이 대출을 이용한 Oval 프로젝트가 굉장히 좀 성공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다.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서 내려보면 얘가 어디예요? 바이낸스에서 지금 14%, 자, HTX에서 14%, 이외에도 정말로 많은 거래소가 있지만 얘는 한국 거래소는 지금 어디에? 빗썸밖에 없습니다. 근데 최근에 저희 쪽에 들려오는 소식으로 지금 우마가 상반기 안쪽으로, 그러니까 2분기죠. 2분기 안쪽으로 어디에? 업비트에도 지금 원화 상장 가능성이 조금 더 점쳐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이렇게 왜 떡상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거 기본적으로 어떠한 종목인지 한번 잡아드렸고, 보시면 지금 우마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좀 낮은 편이죠. 얼마예요? 3,500억 정도, 3,500억 정도로 지금 좀 낮은 편이고, 지금 보시면 이제 일주일 동안 26%. 자, 오늘 하루 때문에 올라서 그래요. 그리고 지금 1시간 내에도 여전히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걸 여러분께서 감안하시고, 자, 우마의 차트를 조금 더 기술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자면, 자, 현재 우마의 차트입니다. 자, 빗썸 기준으로 제가 먼저 한번 봐드릴 거고, 지금 보시면 이제 1월달이었죠. 1월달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성장 보여준 것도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근데 지금 오늘 하루 동안 지금 몇 프로? 약 20% 정말 잘 올랐죠. 근데 지금 최근에 다시 한번 하락세가 조금 나오고 있다. 이렇게 해서 내가 급등하는 종목이 올라타면 안 된다는 것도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인 거고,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자체도 어디까지? 61K까지. 자, 61K 잘 유지해주고 있지만 제가 몇 번이고 이 텔레그램 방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얘네가 어디서 지금 최소 58K에서 지금 57K까지 ETF를 이용하는 구간, 이 고객들이 평균 단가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다시 한번 안 내릴 거다. 자, 그러면 맘 편히 이 우마를 조금 더 분석을 해보자면, 자, 지금 언제요? 자, 1월달 했죠. 이 1월달 지금 펌핑이 나오기 시작했던 이 1월달부터 지금 피보나치를 한번 살짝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 이 고점까지 그려볼게요. 저 현재 그럼 우마는 어디까지 내렸었어요? 지금 현재 바닥 구간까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이 786에서 이 구간까지는 바닥. 자, 그리고 여기는 물을 타는 곳. 여기 두 구간이 어디요? 내가 매수를 해야 되는 곳. 자, 이때는 매도를 해야 되는 곳. 자, 그러면 현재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해줬다면 이렇게 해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단기간 거의 어디예요? 3,600원에서 지금 6,000원까지. 단기간 거의 아시겠지만 50% 가까운 펌핑 나왔습니다. 하지만 윗꼬리 굉장히 길게 그리고 있고, 이때도 근데 마찬가지였어요. 이 우마가 정말 펌핑 나왔던 이 시기부터 지금 몇 프로까지 올라갔죠? 대략적으로 260%까지. 대략적으로 260%까지 올라간 정말 엄청난 펌핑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럼 얘는 힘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김치 세력들보다는 해외 거래소에서 조금 더 짱짱하게 인정을 받고 있는 코인이고, 얘가 단순 펌핑이에요? 아니요. 이미 제로까지 나와 있는 펌핑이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를 나누겠죠. 첫 번째, 얘가 시장과 함께 다시 한번 단기 펌핑 이후에 다시 한번 어디까지? 바닥까지 하락할 경우. 두 번째는 지금 내가 이걸 이겨내고 올라가는 경우인데, 자, 그러면 이 피보나치를 한번 지워드릴 거고, 제가 좋아하는 올인원 차트를 먼저 보신다면 얘는 지금 현재 밟았죠. 자, 지지선 잘 밟았습니다. 그리고 롱 포지션이 났고, 지금 얘가 어디까지 올랐어요? 지금 얘네가 하락했던, 자, 이스라엘 이란 전쟁 터졌던 지정학적 악재가 터졌던 그때까지 잘 올랐어요. 그럼 여기서 어디 구간이에요? 6,000원에서 어디 구간까지? 최소 6,400원까지 안착을 해주냐, 아니면 내가 이거 물량을 못 버티고 쭉 다시 하방하냐, 그 차이인데, 저는 이미 재료까지 나와 있는 상태고, 중요한 건 얘가 시가총액이 높지 않아요. 거의 3,000억 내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변동성을 충분히 여러분께서 예상하고 매매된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long, short, long, short 이걸 굉장히 반복하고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단기간 다시 한번 숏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이 점을 명심하시고 매매했으면 좋겠고, 단지 현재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계속해서 위아래로 흔들리고 있고, 지금 어디까지? 61.4K까지, 61.4K까지 내렸기 때문에 제가 어떤 거 하나 준비해드렸어요. 그래서 시장 떠나지 않게 그냥 가벼운 이벤트 하나 먼저 준비해드렸죠. 자, 바로 제가 퀴즈 이벤트 하나 준비해드렸고, 제가 상금 5만원 먼저 잡아드렸고, 그동안 정말 이 밈코인의 강세를 이끈 이 사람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을 맞춰주시면 되신 건데, 자, 내가 1번 일론 머스크, 2번 이재용, 그래서 정답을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밑에 있는 번호 010-6619-8548 지금처럼 1번 또는 숫자 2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신 거고, 저희가 정답자 선착순 5명분에게 투자지원금 5만원 바로 지급을 해드리는 거고, 살짝 내려서 제가 랜덤 추첨 당첨자 명단인데 저희가 4월달에 무려 732분이 문자 보내주셨어요. 근데 그중에서 제가 랜덤 추첨으로 총 200분에게 문자 한번 보내드렸고 5월달엔 총 300분에게 문자를 아마 보내드릴 예정이고 저희가 3월달에서 4월달에 문자 보내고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로 제가 한 달마다 리셋해드려요. 이거는 5월달 퀴즈 이벤트, 뭐 6월달, 7월달 다른 이벤트 할 때도 제가 5월달에 당첨됐는데요 하셔도 리셋되기 때문에 6월달, 7월달 다시 한번 보내셔도 여러분께서 아무 문제 없다. 제가 이렇게 한번 잡아드리면서 정말로 이제 시장 자체가 위아래로 정말 많이 흔들려요. 그때 여러분과 함께 저희가 정말로 좀 많이는 아니에요. 솔직하게 저희도 막 하루에 10% 20% 성장한다 그런 거짓말 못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루에 1%씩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자신 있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최소한의 리스크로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